찐하, 안녕하세요, 찐토리입니다. 제가 최근 그랜저 영상에서 내부 및 후면부는 정말 잘 만들어서 너무 만족스럽다고 말씀드렸고, 전면부는 조금 아쉽다며 아이오닉과 삼각대를 섞은 것 같다고 호평도 했었습니다. 역시 까면 깔수록 잘 팔리는 게 국산차의 매력일까요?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더 뉴 그랜저가 사전계약 첫날 역대 최다 기록을 세웠습니다. 현대차는 오 일 더 뉴 그랜저의 사전계약을 시작한 사 일 하루 동안 전국 영업점에서 일만 칠천이백구십사 대가 계약됐다고 밝혔습니다. 매우 충격적인 건 이천십육 년 육 세대 그랜저의 기록인 일만 오천구백칠십삼 대를 갈아치운 것입니다. 와우, 정말 와우입니다. 현재 세단의 인기는 매우 하락세를 걷고 있고 에스유브이가 대세인 현재 상황과 페이스리프트라고 해도 너무 영해진 전면부 K 세븐 디자인이 정말 잘 나왔다고 믿고 둘의 대결을 지켜보려고 했던 저는 매우 충격입니다. 출시 전부터 예상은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그랜저라는 이름이 있어서 무조건 판매량 일 등을 할 것이다. 하지만 십육 년 출시했던 아이지만큼 돌풍이 될지는 모르겠다 라고 예상했지만 제 예상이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저는 어느 정도 케이 세븐과 대결을 생각했지만 현재 발표된 상황으로 본다면 그랜저의 압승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현대자동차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현재 삼 년 정도밖에 안 되었지만 지금 발표되고 곧 출시 예정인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보면 외부 디자인 및 내부 모든 부분에서 풀 체인지 모델도 아닌데 페이스리프트 모델에서 이러한 외부와 내부 디자인 결과가 나왔다는 것이 조금은 의아합니다. 현대자동차에서 추구하는 디자인 철학 및 방향성을 잘 모르겠습니다. 이건 풀 체인지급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입니다. 조금은 너무 큰 변화가 아니었나 싶고, 이전에 아이지를 구매하셨던 분들은 벌써 내 차량은 오래된 차량으로 인식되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번 더 뉴 그랜저는 삼천만 원대 국산차에서 이만한 실내 퀄리티를 볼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매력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어느 정도 옵션 적용한 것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지만 가격 측정도 참 잘 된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번 더 뉴 그랜저 사전 계약을 하시는 분들의 성향이라면 대다수의 선택은 캘리그래피 트림이 아닐까 싶습니다. 풀옵션을 다들 선호하는 점도 있으며 지금까지 노출된 그랜저의 사진은 모두 이 캘리그래피 트림이었기 때문입니다. 캘리그래피 같은 경우 이미 기본적으로 핵심 옵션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그랜저 옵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끝으로 팰리세이드부터 해서 요즘 출고 지연에 대한 이야기가 많은데 이렇게 많은 계약 건수를 보면 이제는 출고 지연을 걱정하게 됩니다. 사전 계약하신 모든 오너님들에게 하자 없는 차량 생산과 출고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국산차의 자존심 그랜저가 이번 돌풍을 계기로 세계 시장까지 선도해 나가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